낭독하는 명작동화 신데렐라. 옛날 옛날에 신데렐라라는 이름의 소녀가 있었습니다. 신데렐라는 아버지, 새어머니, 그리고 두 명의 의붓 언니와 함께 살았어요. 새어머니와 언니들은 성격이 매우 고약했습니다. 매일 신데렐라는 집안일을 했습니다. 그녀는 먼지와 재를 청소했어요. 그래서 그녀의 옷은 낡고 더러워졌습니다. 신데렐라에게는 예쁜 드레스가 없었어요. 반면 그녀의 언니들은 예쁜 드레스가 많았어요. 신데렐라, 너 옷에서 냄새나. 언니들이 놀렸습니다. 신데렐라는 외로웠어요. 하지만 새들과 쥐들이 그녀의 친구였습니다. 신데렐라는 자신의 음식을 새들과 쥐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신데렐라가 친절했기 때문에 동물 친구들은 그녀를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신데렐라가 슬플 때면 동물 친구들이 노래를 불러주었습니다. 어느 날 편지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봐, 궁전에서 온 편지야. 언니 한 명이 말했어요. 그녀는 편지를 열어서 읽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말했어요. 궁전에서 성대한 무도회가 열릴 예정이야. 누구든 그 무도회에 갈 수 있어. 나는 갈 거야. 나도 가고 싶어. 다른 언니가 말했습니다. 신데렐라의 언니들은 신이 났습니다. 신데렐라, 우리 드레스를 전부 가져와. 언니들이 말했어요. 드레스는 너무 많고 무거웠어요. 신데렐라는 드레스를 전부 가져왔습니다. 두 언니들은 그 많은 드레스를 모두 입어보았습니다. 그들은 예뻐 보이고 싶었지만 예쁘지 않았습니다. 신데렐라, 우리 구두도 가져와. 언니들이 말했어요. 신데렐라는 힘들었지만 전부 가져왔습니다. 신데렐라는 짐을 내려놓고 말했습니다. 저도 무도회 가면 안 돼요? 그녀는 몹시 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신데렐라의 새어머니는 비웃었어요. 너, 아니, 너는 못 가. 새어머니가 말했습니다. 너 옷이 너무 더럽고 냄새나.
신데렐라는 슬펐습니다. 신데렐라는 자신이 무도회에 갈 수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녀는 자신의 옷이 얼마나 더러운지 알았습니다. 집에서 해야 할 일들도 너무 많았고요. 그날 오후 언니들은 마차에 올라탔습니다. 신데렐라는 언니들이 무도회장으로 떠나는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신데렐라는 허탈하고 실망스러웠어요. 그날 밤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신데렐라는 따뜻한 미소를 짓고 있는 요정을 보았어요. 요정은 빛나는 마법 지팡이도 들고 있었습니다. 신데렐라는 깜짝 놀랐어요. 왜 슬퍼하고 있니, 신데렐라? 요정이 물었습니다. 신데렐라는 요정에게 무도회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저 정말 가고 싶어요. 신데렐라가 말했습니다. 요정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내가 너를 도와주마. 너는 무도회에 갈 수 있단다. 요정이 말했어요. 하지만 신데렐라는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나에게는 무도회에 입고 갈 예쁜 드레스가 없는걸. 신데렐라가 생각했어요. 요정이 마법의 지팡이를 휘둘렀습니다. 순식간에 신데렐라의 옷이 바뀌었어요. 그녀는 이제 아름다운 드레스를 입고 있었습니다. 그 드레스는 별처럼 반짝반짝 빛났어요. 신데렐라의 머리카락도 빙빙 돌아 휘감긴 모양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 변신에 감탄했어요. 하지만 신데렐라에게는 구두가 없었어요. 그녀는 궁전까지 타고 갈 마차도 필요했습니다. 요정은 다시 마법 지팡이를 휘둘렀어요. 신데렐라의 두 발에는 이제 유리구두가 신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헛간의 호박이 마차로 변했어요. 신데렐라는 무도회에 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너 정말 예쁘구나, 신데렐라. 가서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렴. 하지만 자정까지는 집에 돌아와야 해. 요정이 말했습니다. 자정이 되면 마법이 끝날 거야. 자정까지 집에 돌아올게요. 신데렐라가 약속했습니다. 그녀는 요정에게 고마움을 표하고 마차에 올라탔어요. 마법 마차는 신데렐라를 재빨리 궁전으로 데려가 주었어요.
신데렐라는 궁전의 대문 앞에 도착했습니다. 그녀는 마차에서 내렸어요. 신데렐라의 드레스는 불빛 아래에서 더욱더 반짝반짝 빛났습니다. 모두가 그녀를 바라보았어요. 저 여인은 누구지? 어느 나라 공주님인가? 누군가가 물었습니다. 신데렐라는 궁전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왕자가 그녀를 보고 미소를 지었어요. 왕자는 신데렐라를 향해 걸어왔습니다. 저와 춤을 추시겠어요? 왕자가 물었어요. 좋아요. 신데렐라가 대답했어요. 그들은 함께 아름답게 춤을 추었어요. 신데렐라의 언니들도 그녀를 보았습니다. 저 아름다운 공주님은 누구실까? 나는 도대체 언제 왕자님과 춤을 출 수 있을까? 나도 왕자님과 춤을 추고 싶어. 한 언니가 말했습니다. 언니들은 신데렐라를 알아보지 못했어요. 언니들은 그녀가 진짜 공주라고 생각했습니다. 신데렐라와 왕자는 오랫동안 춤을 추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나누며 웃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매우 마음에 들어 했어요. 시간은 빠르게 흘렀고 거의 자정이 되었어요. 신데렐라는 요정의 말을 기억했습니다. 그녀는 마법이 끝나기 전에 떠나야 했어요. 오, 이런, 죄송하지만 저는 가야 해요. 신데렐라가 왕자에게 말했습니다. 신데렐라는 왕자에게 황급히 작별 인사를 했어요. 잠시만요. 어디로 가시는 거죠? 그리고 이름이 뭔가요? 왕자가 물었습니다. 신데렐라는 서두르느라 왕자의 질문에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급하게 달려서 궁전을 빠져나갔어요. 신데렐라가 달리는 동안 유리구두 한 짝이 벗겨졌습니다. 구두는 계단에 떨어졌지만 신데렐라는 멈추지 않았어요. 그녀는 계속해서 마차로 달려갔습니다. 시계가 자정을 알렸고 모든 것이 다시 예전처럼 바뀌었어요. 신데렐라의 사랑스러운 드레스는 낡은 옷으로 바뀌었습니다. 아름다운 마차는 다시 호박이 되었어요. 그래서 신데렐라는 집까지 걸어가야 했습니다. 한편 왕자가 궁전 밖으로 달려나왔어요. 하지만 그는 신데렐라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대신 계단에 놓인 유리구두 한 짝을 발견했어요. 그녀의 신발이야. 왕자가 생각했습니다. 그는 유리구두를 집어들었습니다.
궁전의 대문 앞에는 경비병들이 있었어요. 경비병들이여, 조금 전에 한 숙녀분을 보았나? 그녀는 반짝이는 드레스를 입고 있었네. 왕자가 말을 했습니다. 왕자님, 저희는 더러운 옷을 입은 소녀 한 명을 보았을 뿐입니다. 경비병 한 명이 대답했어요. 다음날 왕자는 신데렐라를 찾고 싶었습니다. 나는 이 유리구두 한 짝을 가지고 그녀를 찾고야 말겠어. 왕자가 생각했어요. 그는 마을에 있는 모든 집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왕자는 모든 젊은 여성들에게 구두를 신어보게 했어요. 왕자는 신데렐라의 집에도 갔습니다. 첫째 언니가 구두를 신어보았어요. 하지만 그녀의 발은 너무 가늘고 작았습니다. 둘째 언니도 구두를 신어보았어요. 하지만 그녀의 발은 너무 통통하고 컸습니다. 새어머니가 말했습니다. 다시 신어봐. 둘째 언니는 구두를 다시 신어보았어요. 구두는 여전히 그녀의 발에 맞지 않았습니다. 새어머니와 언니들은 실망했습니다. 이 구두를 신어볼 다른 숙녀분이 계신가요? 왕자가 물었습니다. 없어요. 새어머니와 언니들이 말했어요. 그때 아버지가 목소리를 냈습니다. 실은 신데렐라가 있어요. 부디 제가 그녀를 만나게 해주십시오. 왕자가 말했습니다. 신데렐라는 무도회에 가지 않았어. 이 구두가 그 아이의 발에 맞을 리가 없지. 언니 한 명이 생각했어요. 그들은 모두 신데렐라에게 갔습니다. 신데렐라는 왕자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지만 그녀는 기쁘기도 했어요. 신데렐라는 앉아서 유리구두를 신어보았습니다. 구두는 그녀에게 꼭 맞았어요. 당신이군요. 왕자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왕자는 신데렐라가 무도회에서 만난 숙녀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 아내가 되어주시겠어요? 왕자가 물었습니다. 신데렐라도 왕자가 마음에 들었어요. 좋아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신데렐라와 왕자는 궁전으로 갔습니다. 그들은 다시 이야기를 나누며 웃었습니다. 그들은 많은 날들을 함께 보내고 마침내 결혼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